AKAS 생태계 참여 경로. 경로 1. 단일 토큰 스테이킹, Single token staking. 사용자는 AKAS DAO에 접속하여 거래, trade 기능을 통해 단기 또는 장기 스테이킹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staking된 자산은 12시간마다 0.3% 1%의 rebase 수익을 제공합니다. 경로 2. 채권, 반드 구매. 사용자는 AKAS DAO에 접속하여 소각형, 범 반드, 국고형, treasury bond, LP형, liquidity bond 중 하나를 선택해 할인된 가격으로 AS 토큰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채권 기간 동안 자산을 보유하면 12시간마다 0.3% 1%의 rebase 수익을 받게 됩니다. 동적 보상, dynamic reward. 1. 공명 보상, resonance reward. 공명 보상은 상하 10세대 보상을 해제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새로운 사용자가 참여하면 자동으로 passive 수익이 발생하며 보유량이 많고 직접 추천한 인원이 많을수록 해제되는 수익 단계가 많아집니다. 수익 비율은 1% 10% 사이에서 동적으로 조정됩니다. 상위에서는 추천인 1에서 10세대으로부터 1일 수익 커미션을 받을 수 있으며 상하는 자신의 보유량, 하위에서는 직접 추천 및 간접 추천 구성원 1에서 10세대의 전체 보유 자산에서 발생하는 1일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하 공명을 통해 보유 수익을 확대합니다. 2. 칭호 보상, title reward. 칭호 보상은 보유 AS 가치, 직접 추천 인원수, 소구역 실적에 따라 칭호가 V1에서 V12까지 단계적으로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등급별 수익 비율은 15%, 125%, 그리고 별표 별표 전 네트워크 수익의 1에서 3% 별표 별표입니다. 관리팀을 통해 무한 세대 수익을 받을 수 있으며 소구역 실적은 가장 높은 실적 구역을 제외한 나머지 구역의 합산치로 계산됩니다. 보상은 전체 커뮤니티 총실적의 rebase 수익 비율에 따라 산정되며 또한 전 네트워크 부채율에 따라 동적으로 조정되어 지속 가능성을 유지합니다. 3. 추천 보상, Referral Rewards. 추천 보상의 핵심은 자신이 먼저 V 등급을 달성한 후 한 명을 추천하면 평생 수익을 얻는 구조입니다. 추천한 사용자가 V1, V12 칭호 등급을 달성하면 그 구조 내에서 상하 10세대 모든 칭호 계정의 1일 칭호 보상 수익의 2%를 받을 수 있습니다. 10세대 각각 모두 2%씩 적용됩니다. 칭호를 달성하지 못한 계정은 건너뛰기 처리되어 보상이 최대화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추천인의 성장과 기여는 영구적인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4. 환원 보상, Rebate Rewards. 환원 보상은 전 네트워크 회원의 수익 분배에서 발생하며 V1은 40%, V2는 30%, V3는 20%, V4는 10%를 받습니다. 매 15일마다 V1, V4 소구역의 실적에 따라 가중 배당이 이루어지며
그 주요 목적은 핵심 구성원의 수익을 보장하고 커뮤니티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 수익의 원천은 수익을 수령할 때 선택한 해제 주기 5일, 10일, 15일, 20일에 따라 결정되며 대행세율은 15%, 10%, 5%, 1%입니다. 그중 50%의 세금은 환원 보상에 사용됩니다. 5. 서비스 보상. 서비스 보상은 V1, V12 칭호 구성원을 대상으로 하며 동시에 1. 자신이 1000 DAI를 보유하고 180일 이상 staking한 V 등급일 것. 2. 180일 이상 staking 또는 채권형 상품을 새로 추가할 것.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장기적으로 서비스하고 공동 합의를 구축한 기여자에게 보상이 주어집니다.